이번 여름 놀이공원 가볼까 고민 중이신가요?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놀이공원. 하지만 현실은 기다리는 것도 걷는 것도 전부 줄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놀이공원에선 돈으로 대기시간을 아낄 수 있는 패스트트랙 이용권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패스트트랙 이용권은 일반 입장권에 추가적으로 구매 가능한 상품으로 전용 대기줄을 이용해 대기시간을 아낄 수 있는 프리미엄 이용권입니다. 패스트트랙 이용권을 추가한 가격은 일반 입장권의 두 배 수준이거나 횟수 구성에 따라 이를 넘어가기도 하는데요. 일반 입장권과 비교하면 가격이 부담될 순 있지만 이용해본 방문객들 사이에선 돈값을 한다는 반응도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패스트트랙을 바라보는 서로 다른 입장이 존재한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패스트트랙을 두고 의견이 엇갈리는 이유를 알아보기 위해 직접 현장에 나가봤습니다.
저는 지금 모험과 신비의 나라에 와 있습니다. 오늘이 평일이라서 사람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보시다시피 눈치 게임엔 실패한 것 같습니다. 이처럼 사람이 붐비는 놀이공원에서는 대기 시간을 줄이는 게 아주 핵심인데요. 이렇게 시간이 금인데 그 대기 시간을 대폭 줄여주는 패스트트랙 이용권과 일반 이용권의 차이 한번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인기가 많은 놀이기구 앞에 서 있습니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 줄이 패스트트랙 줄인데요. 일반 입장권 소지자들은 길게 줄을 서 있지만 패스트트랙 줄은 굉장히 한산합니다.
흐린 날씨에도 야외 놀이기구 대기줄 역시 예외는 없었는데요. 한참을 기다려야 하는 일반 입장권 줄과 달리 패스트트랙 줄은 바로 입장이 가능할 정도였습니다. 많게는 한 시간을 훌쩍 넘는 대기시간을 아낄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인 선택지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바로 그냥 타니까 좀 짜증나죠.
저희는 그냥 계속 한 시간 동안 내내 줄 서서 기다려야 되는데 바로 입장이 가능한 거니까 좀 불공평하지만 돈을 내고 이득을 보는 거니까 뭐 그냥 나쁘지 않게 생각합니다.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 그 대가를 지불하고 그냥 이용할 수 있는 거니까 종종 기회가 되면은 구매할 것 같아요. 예. 시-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애들이랑 같이 이용을 하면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놀이공원의 패스트트랙을 두고 서로 다른 입장이 존재합니다. 우선 긍정적인 입장에서는 시간과 돈 사이의 기회비용 문제로 봐야 한다고 말하는데요. 추가금을 지불하고 여유롭게 놀이기구를 탈 것인지, 그만큼의 비용을 아끼고 대기시간을 감수하며 놀이공원을 즐길 것인지는 온전히 구매자 판단에 의해 결정된다는 겁니다. 또한 자연스러운 소비 유형 중 하나라는 의견도 있는데요. 빠르고 쾌적한 서비스를 위해 프리미엄 가격을 지불하는 게 우리 사회에서 낯선 풍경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반면 패스트트랙의 부정적인 입장에서는 일반 입장권 소지자의 대기시간을 연장시키는 데 문제가 있다고 말합니다. 패스트트랙을 구매한 사람들이 혜택을 받는 건 당연하지만 이로 인한 피해는 후순위 탑승자, 즉 일반 이용자의 몫이라는 건데요. 비용을 지불한 일반 이용자들의 대기 시간에 영향을 주는 건 부적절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놀이공원의 패스트트랙 이용권, 정말 일반 이용자들의 대기 시간을 지연시키는 걸까요? 우선 관련된 규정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놀이공원 관계자의 설명에 따르면 일반 이용자와 패스트트랙 이용자의 놀이기구 탑승 비율은 구분되어 운영 중인데요. 패스트트랙 줄에 많은 이용자가 몰리더라도 무조건적으로 우선 입장하는 것이 아니라 정해진 비율에 맞춰 탑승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패스트트랙 이용자가 적을 경우엔 일반 이용자가 남은 자리만큼 탑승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놀이공원은 패스트트랙 이용자가 쾌적하게 놀이기구를 즐길 수 있도록 이용권을 일일 한정 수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대기줄이 긴 인기 놀이기구를 대상으로는 횟수 제한도 마련돼 있어 패스트트랙이 일반 이용자의 대기시간을 지연시킨다는 비판은 규정에 대한 오해에서 비롯된 해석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놀이공원의 패스트트랙에 대한 서로 다른 두 입장을 살펴봤는데요. 패스트트랙 이용권이 규정에 따라 운영되긴 하더라도 이용자들의 시선은 저마다 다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잠깐이나마 동심으로 돌아가는 놀이공원에서의 소중한 시간, 여러분은 어떤 선택으로 채우실 건가요?